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요즘에 입으면 딱 예쁠 만한 가을에 입을 가을옷 하울, 최근에 구입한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거의 다 지금 여기 걸려있는 것들은 zara에서 구입한 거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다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얘, 얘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니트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완전 너무 제 스타일. <laughs> 컬러도 진짜 사랑스럽고 디자인도 이렇게 목도 좀 깊게 파여서 목 라인이랑 이렇게 쇄골 라인까지 보여가지고 니트인데 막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사랑스러워 보이고 이 길이감도 약간 크롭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부해 보이거나 좀 원래 니트가 잘못 입으면 좀 뚱뚱해 보이고 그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는 요런 퍼프 소매도 너무 귀엽죠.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근데 딱 뭔가 퍼프의 그런 사랑스러움은 딱 가지고 있는? 완전 너무 제가 이거를 이틀 전인가 받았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요게 컬러가 다른 컬러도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아, 그것도 구입을 할까 할 정도로 제가 이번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니트예요. 너무 귀엽죠? 요거랑 같이 입은 요 세틴 스커트는 W컨셉 이렇게 보다가 사실 요거 위에 입었던 니트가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걸 사다가 요거까지 구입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 니트는 아직 배송이 아니, 안 오고 얘만 먼저 배송이 왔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약간 이렇게 머메이드 라인의 사틴 스커트고 가을 겨울에는 이렇게 니트 종류 많이 입잖아요. 근데 니트 입을 때 다른 것보다 요런 좀 찰랑찰랑거리고 가벼운 느낌의 이런 세틴 스커트 입으면 좀 이런 소재의 대비감도 있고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세틴 스커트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계속 보다가 여기서 구입을 했는데 얘가 아이보리인데 약간 노란기가 많이 돌아요. 노란기? 약간 연두기 같은 톤이 약간 돌아가지고 처음에는 아 그냥 아예 화이트로 살까 했는데 은근히 얘가 입으니까 되게 반짝반짝하고 겨울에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뭔가 화려함? 근데 이게 아무래도 아이보리 컬러이기 때문에 속이 약간 비치긴 하거든요. 거기서 써, 쓰여있기는 비침 때문에 이렇게 안감을 댔다고 하는데 안감이 있어도 사실 비치긴 해요. 그래갖고 저는 지금 안에 속바지 같은 거, 거들 같은 거 그런 거를 입으니까 좀 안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반품을 할까 약간 고민을 하긴 했는데 입었을 때 이런 소재감이 좀 예쁜 것 같아가지고 좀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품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 zara예요.
요거는 zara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요게 되게 저렴해요. 만 오천구백 원인가 그렇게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약간 기본템으로 진짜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냥 단독으로 지금은 입어도 되고 이렇게 조금 더 추워져도 겉옷 안에 이렇게 이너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저는 제가 약간 요런 머메이드 라인에 조금 꽂혔나 봐요. <laughs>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저번에도 입었는데 요것도 제가 되게 마음에 드는 룩이거든요. 짠! 약간 요런 느낌. 좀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컬러죠. 요거는 스톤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스톤 컬러가 약간 그레이지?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와 베이지가 약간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의 컬러인데 좀 이렇게 슬림하게 딱 붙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요거 치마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것도 zara에서 구입한 건데 얘도 아까 전에 입었던 것처럼 약간 머메이드 라인인데 얘는 소재 자체가 좀 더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요 라인, 세로 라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라인도 되게 예쁘죠? 밑에 끝에 A라인으로 빠져가지고 되게 날씬해 보이고 좀 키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의 스커트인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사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입을 때, 입고 다닐 때 약간 어디 어디 걸릴까 좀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 스커트는 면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더 편하게 좀 데일리하게 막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스커트입니다. <laughs> 맨날 숨이 차. 요것도 이번에 zara에서 구입한 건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 약간 밤색이어가지고 좀 고급스럽기도 하고 되게 가벼워요. 가벼워서 이런 간절기에 가지고 다니면서 입기도 좋고 뭔가 요거 하나 더해줬다고 좀 더 차분해 보이고 좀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렇게 단독으로도 입어도 되고 이런 데다가 이렇게 뚝뚝 걸치기 좋은. 가격은 역시 뭐 zara니까 다 저렴해요. 요건 만 오천구백 원, 오만 구천구백 원, 얘도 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즘에 좀 많이 입고 다니고 있고요. 여기다가 또 입을 거 요 가디건 말고 또 요것도 샀어요. 얘는 후드 니트 가디건이거든요. 좀 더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래서 요것도 되게 소재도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되게 부들부들하고 약간 신축성도 있는 되게 편하게 가볍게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니트 후드 가디건이어서 얘도 이런 식으로 같이 입어도 그냥 편하게 입기 괜찮죠. 요거는 그냥 청바지 같은 데다 위에다 걸쳐도 되고 요런 지퍼 달린 가디건 종류는 진짜 그냥 데일리로 진짜 잘 입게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요것도 컬러도 제가 좀 좋아하는 이런 베이지 톤이어서 요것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두 개 너무 예쁘죠? 완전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요거. 이거를 입고 얼마 전에 엄마가 운동화를 하나 사준다고 백화점을 같이 갔거든요. 그래서 요 옷에 되게 뭔가 어울릴 만한 운동화를 샀어요.
짠! 그래서 그때 제가 요렇게 입고 갔거든요. 그래서 요 옷에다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신어보고 구입을 했어요. 요건 요 뒤에가 너무 예뻐요. 뒤에가 너무 예쁘고 밑에도 이렇게. 얘도 약간 니트 소재여가지고 약간 삭스 스니커즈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진짜 가볍고 진짜 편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요런 톤을 많이 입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또 구입한 운동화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것도 완전 너무너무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니트인데 제가 니트를 좀 잘못 입으면 너무 부해 보이고 좀 뚱뚱해 보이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니트를 입어도 좀 축 떨어지는 그런 니트를 좋아해요. 약간 이런 느낌의 안에가 살짝 이렇게 비치는, 살짝이 아니라 많이 비치는, 그래서 안에다가는 그냥 끈나시 같은 걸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얼기설기 짜여진 그런 니트고요. 얘도 이렇게 어깨선이 되게 낮아요. 이것도 스몰 사이즈인데 이 정도 크기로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약간 오버사이즈로. 그래서 어깨선이 이렇게 나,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좀 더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사실 니트는 입었을 때 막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핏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근데 이렇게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니트지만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핏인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까 전에 입었던 요런 스커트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요렇게 하고 밑에 뭐 부츠 같은 거 신어줘도 되고, 그래서 요것도 여기저기 잘 입게 될 것 같아가지고 또 너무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좀 여리한 니트? 그런 느낌이어서 요것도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뭔가 이런 약간 오버사이즈 셔츠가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얘가 제가 일부러 크게 산 게 아니라 스몰 사이즈인데 이렇게 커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나온 그런 셔츠고요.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뭔가 되게 멋스럽고 여기다가 부츠 같은 거 신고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또 아니면 요즘에 이런 비스티에 같은 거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비스티에랑 같이 이렇게 매치해도 예쁘고, 또 이런 자켓도 오버사이즈, 다 오버사이즈로 나오잖아요, 요즘엔. 이런 식으로 엄청 편하고 예쁘고 뭔가 멋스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오버사이즈 셔츠는 거의 처음 사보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괜찮더라고요. 은근히 예쁘고. 소매 부분도 이렇게 접혀 있어가지고 좀 디테일이 좀 더 들어간?
요 맨투맨은 이 셔츠랑 같이 입으려고 좀 큰 사이즈로 산 거예요. 요 맨투맨은 라지 사이즈. 좀 너무 큰가? 괜찮은가? 미디움 정도 <laughs> 살 걸 그랬나? 근데 그냥 편하게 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안에 이렇게 기모로 되어 있거든요. 기모로 되어 있고 저는 이런 톤의 그레이가 좀 잘 맞더라고요. 이런 좀 밝은 그레이, melange라고 하죠. Melange gray가 저는 좀 잘 맞는 편이어서 이 melange gray에 맨투맨, 맨투맨 티셔츠도 같이 이렇게 입으려고 구입을 했어요. 짠! 얘도 딱 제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죠. 옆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오프숄더? 보트넥 오프숄더 같은 느낌이고 어, 컬러도 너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그레이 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은근히 이렇게 옆으로 오프숄더 내려오는 게 자꾸 끈이 되게 답답하게 내려가거나 자꾸 막 올라오거나 그런 느낌이 많은데 요거는 핏이 딱 너무 예쁘더라고요. 옆에는 이렇게 지퍼, 지퍼로 여기까지 올릴 수 있어요. 이번에 청바지는 요거 하나 샀는데 사실 청바지를 살 계획은 없었는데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일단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얘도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 청바지 너무 예쁘죠? 여기 골반이랑 허리 쪽은 딱 붙고 그리고 점점 이렇게 퍼지는 그런 핏인데 이렇게 들어간 라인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잡히는 라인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뒤에, 뒤, 뒤에도 되게 예쁘죠? 뒤에도 예쁘고 사실 zara에서 막 마음에 드는 청바지를 잘 본 적이 많이 없는데 요거는 딱 입었는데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것도 바로 구입을 했죠. 지금도 이렇게 카고 팬츠처럼 이렇게 주머니가 많은 그런 팬츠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것보다 요게 진짜 핏이 너무 예쁘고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 톤인데 너무 그냥 딱 그레이가 아니라 뭔가 청이랑 그레이랑 섞인 것 같은 그런 오묘한 컬러에 전체적인 핏이 너무 예뻐서 얘도 구입을 했어요. 뭔가 이렇게 입-, 이게 좀 요즘 엠지 룩 아닌가요? <laughs> 약간 엠지 세대, 엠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룩 아니에요? 이런 거? 아닌가? 여기까지가 제가 최근에 구입한 가을 옷들, 가을 옷 하울이고요. 지금 요즘에 날씨가 낮에는 되게 거의 덥다시피 따뜻하고 막 저녁에는 또 쌀쌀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정말 완전 간절기 날씨인데 요즘에 좀 입-, 지-, 지금부터 입고 또 좀 더 추워지면 좀 이너로도 입고 하기 좋을 만한 그런 옷들을 좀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